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 억울함을 당할 때 그 억울함을 뒤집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라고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만이 나무에 달리느냐 이것입니다. 어떻게 모르드개를 달고자 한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에 하만 자신이 달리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참으로 이와 같은 기이한 일을 믿음으로 그 의미를 깨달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생사화복을 주관하심을 일깨우고 싶으신 그러한 심정이 있는 것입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생사화복을 뒤집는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 능히 뒤집는 하나님이시다. 모르드개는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자로 인정되고 어, 그를 통하여서 모르드개가 어, 구원을 받는 예, 소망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절망에서 어, 소망을 얻는 대적 하만이 예, 죽임을 당하고 모르드개가 어, 구원을 받는 소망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는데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그 억울함을 뒤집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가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억울함이 있습니까? 그 억울함을 뒤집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능히 뒤집는 하나님을 믿을 때 그 억울함 속에서도 참고 견디며 마침내 승리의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억울한 일 속에서도 믿음으로 뒤집는 하나님을 의지함을 통해서 늘 행복을 누리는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